안녕하세요. 약돌TV의 유주연 약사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에 쓸 수 있는 일반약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드름은 모발 피지선낭에 생긴 염증성 질환으로서 보통 얼굴에 발생하는데 가슴이나 등 상부 같은 몸 부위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드름은 사춘기에 가장 많이 발생하지만 성인들도 여드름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여드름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사춘기가 시작되면 테스토스테론의 혈중 농도가 증가하고 이에 반응하여 모발 피지선이 피지를 생산합니다. 사춘기 이전에는 죽은 상피세포들이 모공을 통해 원활하게 배출되지만 사춘기에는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여드름 환자들의 경우 죽은 세포들이 응집해 모공을 막아 피지의 효과적인 배출을 방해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피지가 차올라 피지선이 막히는데요. 세균이 이 안에서 증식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이 과정에서 백혈구가 침투해 세균을 죽이는 과정에서 고름이 생기는 것이죠. 사춘기 청소년들 뿐 아니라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고 있는 경우에도 여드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드름과 함께 체중 증가, 월경 불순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겉으로 드러나는 여드름만 치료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산부인과에 가서 검진을 하고 추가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미한 여드름은 일반 의약품으로 치료하고 흉터가 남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로아큐탄으로 대표되는 경구 복용 여드름 약들은 모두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피지 분비를 줄여 여드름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이는데요. 이 성분의 약은 기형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은 복용에 주의해야 하며 약 복용 시 헌혈을 하면 안 되는 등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약입니다. 스티바 A나 아다팔렌 겔 같은 바르는 여드름 약들도 처방이 있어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약들은 비타민 A 유도체 성분으로서 각질세포의 생성 주기를 촉진하여 막혀있던 모공에서 피지를 배출하도록 도움을 주고요. 여드름으로 인한 색소 침착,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줍니다. 아다팔렌 성분은 외국에서는 일반약으로 분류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존에서 검색해봤더니 이 성분을 함유한 디페린 겔이 판매되고 있었으며 미국에서는 약사가 추천하는 여드름약 1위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아다팔렌 성분은 전문약이므로 전문의와 상담 후 처방전을 받고 구매하길 권합니다.
이외에도 클린다마이신 성분의 바르는 약도 있는데 항생제 성분이라서 여드름을 일으키는 균에 대해 작용하여 효과를 보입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약들은 모두 전문약으로 처방받아 사용하는 약들인데요. 경미한 정도의 여드름이나 일시적인 경우는 처방받기 애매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약국에서 쉽게 구매 가능한 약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미한 증상은 경구 복용 없이 바르는 일반 약으로도 충분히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광고로 많이 접하셨을 클리어틴 외용액은 살리실산 2% 성분입니다. 살리실산은 모공에 침투하여 여드름을 발생시키는 원인균인 프로피오니박테리움 아크네스의 증식을 막습니다. 모공을 막는 피부 표면의 각질을 제거하며 염증을 줄이는 기능을 합니다. 클리어틴 외용액보다 후자로 나온 제품인 클리어틴 이부 더블 스파톡은 이부프로펜 피코놀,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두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클리어틴 외용액은 염증 증상은 나타나지 않는 초기 단계의 비염증성 여드름에 효과가 좋고요. 클리어틴 이부 더블 스파톡은 항염작용에 항균작용까지 해주어 화농성 여드름에까지 효과를 보입니다. 같은 성분의 약으로는 큐아크네 크림, 에크논 크림 등이 있습니다. 벤조일 퍼옥사이드는 가수 과산화 벤조일이라고도 하는데요. 톡클리어 겔의 성분입니다. 2.5%, 5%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같은 성분의 파티마겔은 2.5%가 있습니다. 벤조일 퍼옥사이드의 주요 작용은 프로피오니박테리움 아크네스균의 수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약간의 항염 효과와 항면포 효과를 발휘하여 경증에서 중증도의 여드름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드름 부위에만 바르지 말고 여드름이 존재하는 피부 표면 전체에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벤조일 퍼옥사이드는 에피듀오겔이나 듀악겔 같이 처방을 받아야 하는 전문의약품의 복합제 성분 중 하나로 함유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드름은 보통은 청소년기에 심했다가 성인이 되면 완화되는 경향을 보이지만 간혹 계속되는 경우도 있어요. 세안을 꼼꼼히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화장을 했을 때는 더 꼼꼼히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집에서 염증성 여드름을 짜는 경우도 있는데요. 더 심해지거나 흉터가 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소독을 반드시 하고 하시거나 심한 경우는 피부과에 가서 치료받는 게 좋습니다. 만약 처방을 받아서 경구용 여드름약을 복용하신다면 피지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피부 보습에 반드시 신경 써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약국에서 일반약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여드름 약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약돌TV의 유주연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